오늘 다루게 될 내용은 일실수익에 대해서 유리하게 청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부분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동차와 산재에 있어서 첫 번째 중요한 차이점은 각 항목별로 똑같은 내용에 대한 부분이 용어는 다르지만은, 예를 들어서 사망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동차는 장례비라 그럽니다. 또는 유족보상, 사망 일실수익, 이것처럼 용어 자체는 다르지만은 동일 항목이 있습니다. 치료비 같은 경우는 산재에서 요양급여라 그럽니다. 산재에서는 휴업급여를, 자동차법에서는 휴업손해, 산재는 장애급여를, 자동차법에서는 장애 상실수익, 일실수익 이렇게 표현합니다. 용어 자체만 다르다 뿐이지 내용 자체에 대한 부분은 동일한데, 그 중에서 위자료 한 가지는 산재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산재 위자료는 별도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산재로 청구를 먼저 했을 때 산재 초과되는 부분, 산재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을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동차보험에서 별도 청구할 수 있다. 이것이 차이점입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유념할 점은 산재가 자동차보험 유리한 점 한 가지가 있다면은 자동차 보험에는 연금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다 일시금을 지급하는 대신에 산재는 사망 같은 경우에는 일시금 절반, 나머지는 연금을 청구할 수 있고, 산재는 장애급수가 일 급부터 십사까지 있는데 그 중에 칠 급까지는 연금으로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신청 원한 경우에 있어서는 자동차보험 산재로 먼저 청구를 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라는 걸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다루게 주제는 일실수익인데, 법에서는 동일한 손해에 대해서는 그 손해가 서로 각각 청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휴업손해와 장애보상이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에는 휴업손해라는 것이 있고 장애된 상실수익이나 일실수익이 있는데, 여기 오늘 지금 다루게 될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지금 사고를 입어서 치료를 한 경우에 먼저 자동차 보험으로 진행을 해서 어, 청구를 한 경우도 있고 산재로만 청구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먼저로 산재로 청구를 만약에 한다면은 산재는 휴업급여를 지급하는데, 이 휴업급여가 입원 기간뿐만 아니고 통원기간 중에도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는 일실수익액을 입원 기간 동안에는 백 퍼센트 지급하고, 입원 이후에 통원기간 중에는 장애가 발생했을 때는 장애에 대한 노동상실률만큼에 대한 부분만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백만 원 급여 소득자가 장애가 남았다. 그러면은 삼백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 육십만 원에 대한 부분이 일실수익에 대해서 영구장애 같으면은 정년까지 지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산재에서는 입원 기간뿐만 아니라 통원 기간 중에도 휴업급여 칠십 퍼센트를 지급하기 때문에 산재로 청구를 한 경우에 있어서는 부상환자라 하더라도 입원 외에 통원기간 중에 장기화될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급여 자체가 계속돼 지불하다 보니까 오히려 자동차 보험의 휴업손해 산정을 청구하는 보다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업무상 재해 산재를 청구한 경우에 있어서는 휴업급여를 계속 받다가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이후에 최종적으로 장애 판정을 받게 될 경우에는 장애급여 신청하게 됐죠. 자, 이때 장애급여가 연금이 됐든 일시금이 됐든 해당되는 급수 판정을 한 이후에 그 금액에 대한 부분이 장애가 고도장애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보험의 피해 보상 금액이 훨씬 더 산재보다는 금액이 큽니다. 그래서 휴업급여는 그대로 다 받고 장애에 대한 것을 장애급여 확정을 받고 난 뒤에 연금으로 받든 일시금으로 받든 장애급여를 받고 난 뒤에 자동차 보험 청구할 때는 휴업손해 부분은 청구를 하지 않고 장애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만 별도로 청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하는 것이 오늘 제가 말해드릴 주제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부분 놔두고 일시적 청구에 있어서 산재로 먼저 청구할 경우에 있어서는 휴업급여를 충분히 청구한 뒤에 일시수익을 자동차 청구를 할 때 장애 확정 판정을 받아서 연금이 됐든 일시금이 됐든 급여 신청을 해서 장애급여 확정받은 뒤에 나머지 자동차 보험 청구에 있어서는 장애로 받는 피해 보상 초과된 부분은 자동차 청구할 수 있는데, 이때 청구를 할 때 휴업손해는 청구를 하지 말고 장애에 대한 일시수익만 청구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 왜냐하면은 휴업손해는 휴업급여로 청구하는 금액보다 휴업손해가 훨씬 적기 때문에 그걸 산재에 유리하고, 대신에 장애에 대한 부분은 연금으로 청구할 수 있는 연금으로 청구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산재로 해서 일시급 청구를 한 뒤에 산재로 평균임금의 일시급에 청구하는 금액 자체보다는 영구장애인 경우에서는 자동차 보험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장애에 대한 부분은 장애급여 청구한 뒤에 나머지 차액에 대한 부분을 자동차 보험으로 청구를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하는 내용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휴업급여, 장애급여와 자동차 보험의 휴업손해 장애 일시수익이 있는데 여기 중에서 어떤 식으로 청구하는 게 유리한지에 대해서 비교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